오늘 시간에는 환난 날 하나님은 의인의 세대에 계시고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큰 환난 날 의인의 세대에 계시게 되고 그 의인들을 그 큰 환난에서 보호해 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환난 날 하나님은 의인의 세대에 계시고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편 십사 편에서는 큰 환난의 날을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시편 십사 편 이 절에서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자, 그들은 원수마귀의 역사를 따라서 악을 행하는 이방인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방인들이 떡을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게 되는데 이때가 바로 환난 날. 그래서 그 환난 날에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세대에 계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시편 십사 편 오 절에서 그러나 거기서 그들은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세대에 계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의인들의 모임에, 그 의인들의 모임에 하나님께서 계셔서 그 떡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을 삼키는 이방인들로부터 하나님의 자녀들을 건져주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편 십사 편 오 절을 다시 보게 되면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이때가 바로 떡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는 환난의 날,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세대에 계셔서 원수들로부터 백성들을 지켜주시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팔 편 십오 절에서 그 의인들의 세대, 그 의인들의 세대가 어디에 있는가? 바로 의인들의 장막에 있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팔 편 십오 절에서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자, 의인들의 장막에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고, 바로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신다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의인들의 장막에 의인들이 있게 되고, 그 의인들은 큰 환난에서 보호하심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그래서 이들은 시험의 때를 면하는 백성들이 되겠는데, 그 시험의 때를 어디에서 면하게 되는가? 바로 의인들의 장막에서 면하게 됩니다. 그 의인들의 장막이 바로 시온이요 예루살렘. 이 시온에는 예루살렘 많은 뜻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바로 의인들의 장막. 그래서 이사야 사 장 삼 절에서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자, 예루살렘에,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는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들은 거룩함을 얻게 되고 그 큰 환난에서 건지심을 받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안에서 생존한 자들만이 이 땅의 시험의 때를 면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 장 삼 절을 다시 보게 되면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 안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자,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 바로 이들이 바로 의의 나무들과 그들의 온 가족들. 그래서 노아와 그 식구들이, 노아와 그 식구들이 그 방주 안에서 이 땅의 홍수의 심판을 면했던 것처럼 바로 의인들의 장막에서 그 의인들의 세대가 그 예루살렘 안에서, 예루살렘 안에서 시험의 때를 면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거룩하다 칭함을 얻게 되었는가? 바로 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하다 칭함을 얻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죄의 종이 되지 아니하고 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하다 칭함을 얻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자, 죄의 종이 되었을 때, 죄의 종이 되었을 때 그 마지막은 사망이라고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망은 육신이 죽는 것, 바로 무덤에 들어가는 것. 그래서 현재 백성들의 육신은 죄의 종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백성들의 육신은 죄의 종이라는 것. 십자가의 복음을 믿는 백성들은 영은 의를 얻었는데 육신은 육신의 죄가 거하는 죄의 종. 그래서 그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지 말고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어주어서 거룩함에 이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들은 죄의 종이 되지 아니하고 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게 되고 거룩하다 칭함을 얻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거룩하다 칭함을 얻는 길, 바로 거룩함에 이르는 길은 바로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서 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구 절을 다시 보게 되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자, 누가 의로운 자이고 누가 거룩한 자인가? 죄의 종이 되지 아니하고 의의 종이 되는 자들이 의로운 자요 거룩한 자. 자, 이들은 그대로 의를 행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현재 백성들이 생각하는 거룩함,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룩함, 하늘과 땅의 차이만큼 많은 차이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땅에 사람들이 살고 있, 생각하고 있는 거룩함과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거룩함은 전혀 다른 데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서 바로 의의 종이 되어서 거룩함에 이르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구 절을 다시 보게 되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그래서 그 의의 종이 되는 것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의의 종이 되는 것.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독생자의 종이 되는 것. 바로 독생자를 믿고 순종하는 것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그래서 잠언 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이 생명에 이르게 하는가? 독생자를 믿고 순종하는 것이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여호와를 경외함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경외하는 자는 떡 먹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삼키는 그 큰 환난의 날에 재앙을 당하지 않게 되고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들이 되어서 거룩하다 칭함을 얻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한 사람이 여호와를 경외하면 그의 가족들까지 이 땅의 시험의 때를 면하게 됩니다. 이 복된 자리에 꼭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